왜 맨날 내가 먼저 죽이는 거야, 잠깐. 어몽어스는 협동과 배신으로 이루어진 게임입니다. 배신을 여러 명이서 해보, 겪으라는 거지. 근데 이렇게 생김새가 귀여운 게 딱.
저랑 닮았네요.
네?
네? 오, 두 군데, 두 군데.
야, 뭘 봐.
나한테 십이야. 저리 안 가?
갑시다.
어? 자, 다들 우주여행을 떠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저기요, 우리 인사 안 해요?
어,
여러분들 우리 인사 안 해요? 우리 인사 자, 여러분들 일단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됐는데.
스트리머분이 저랑 아듀민님, 김뚝딱님이 이렇게 다 스트리머고 어몽어스 이 게임을 제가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일, 삼, 삼,
이, 아, 키스해.
아, 즐겁지만.
일단 한 명씩
네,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조금 가, 가, 가만히 있으세요. 눈 아파요.
가만히 있기 싫지도.
아, 색깔이
나 여기 가만히 서 있을 거야.
어? 겨, 겹쳐 겹쳐 겹쳐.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안돼.
마이크 끌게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끄세요. 김뚝딱. 김뚝딱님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냥 시민인 것 같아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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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거 내리는 거 내가 봤었어. 한 번 더 내리고. 어? 싸
어떤 놈이 전기실에 다 묻혀있는데 죽였냐? 파란색 콩님.
네.
당신이 죽인 거 아닌가요?
저
이미 목소리에서 범인을 아는 것 같소.
이 사람들.
누가 누가 얘기하는지 전혀 모르겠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아무리 봐도 산디님 같아요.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아니 나도 아닌데 그럼 어쩌라고.
어? 아니었대. 긴급회의 쿨 타임 회의 제한 시간 어떤 걸 눌려야 돼? 제시. Let's go. 마이크 안 끄신 분들은 그걸 거예요. 그 자, 자체 마이크 끄신 분들.
범인이 누구일라나.
마이크 안 끄신 분들은 그걸 거예요. 그...
범인이 누구일라나.
살인사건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주 선량하단 말입니다.
아래쪽이 어딘가요?
모르겠어요. 저 아까 여기 지리를 아직 다 파악 못해서.
위증하고 있으신 분이 있는데.
누구?
아듀미님이요. 저 아까 아듀미님이 씨씨티비 보고 있는 거 봤거든요.
씨씨티비에서 이제 내려가가지고 다시 올라왔는데요? 씨씨티비 오래 보고 있을 필요 있나요?
아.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어.
뭐야, 게임 안에 게임 너무 재밌는데 이거? 마틴 브루스가 나를 쳐다보고 있네요. 마틴 브루스 이 사람 일단 안전한 것 같거든요. 따라다녀, 따라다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따라다녀, 따라다녀.
Hey you, wanna die? 나는 저보다는 이제 저를 믿을 테니까 냅두고 갑시다. 아, 일단 좀 너무 따라오게 됐는데?
<laughs> 지금 좀 쫀 것 같은데 약간?
Emergency.
아듀민님, 마트님, 왜 더블 킬 하셨어요?
네?
에?
저 더블 킬 하는 거 봤어요, 씨씨티비로.
아듀민 이 새끼, 아듀민 이 새끼, 아듀민 이 새끼.
아듀민님 투표해주세요. 어차피 다음은 마튜님이 걸리실 거예요.
아, 제, 제가 저 사람을 투표를 해야 되는 건가요? 최후의 변론 해도 되겠습니까?
아, 최후의 변론, 예.
이백 초는 이제 제 시간입니다. 예. <laughs> 제가 가지겠습니다.
보시죠.
여러분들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전 그거 못 봐줘요, 절대로.
뭐지, 변태는?
어쩐지.
다들 조심해. 나 impostor야.
마이크 끝! 깡통은 차버려님 아닌 것 같고, 잊은님 거동 수상하고, 마트브루스 안녕. <laughs> 무서워. 사람들이 쫓아오면 나 혼자 있고 싶어.
따다다다.
또 시작이다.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저거. 나였으면 이미 한 명이 죽였을 거야. 내가 신님을 지켜야 돼. 맞아, 이거 내가 신님을 지키는 게 맞아.
아니 왜 따라다니는 거야? 나 죽었나? 야, 설마 이 둘인가? 나 이제 죽은 건가?
이즈님?
제 눈앞에서 벤트를 타세요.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impostor만 탈 수 있어요, 그거는.
최후의 변론 되는데.
오, impostor.
와, 이 시국에 다들 마스크, 마스크 안 쓰네.
어, 깜짝이야. 근데 아까판 조금 아쉬웠죠. 그래도 꽤.
자, 의무실 가서 샘플을 분석하고 찍찍찍 원자로에 가서 매니폴드를 열어야 돼.
잠깐 없을 때 딱 죽이고 왔는데, 그죠? 뭐야 이거? 뭐야? 당신은 뭐야? 여기서 둘이서, 어? 밀실에서 둘이 지금 왜?
오, 이 둘이 같이 다녀. 굉장히 수상해. 어, 어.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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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자, 누구 먼저 보내버릴까?
당신은 뭐야? 여기서 둘이서, 어?
내 손으로 이즈님을 죽이기에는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구나. 너무 많아. <laughs> 죽이기엔 너무 많아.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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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안돼! 이 혹한기 나쁜 새끼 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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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아니, 마튼브루스님이 대놓고 죽이시는데요?
마튼브루스님.
아니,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마튼브루스님이 대놓고 죽이셨어요, 진짜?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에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네, 진짜 확실해요.
깡통님이 확실히 죽였어요. 확실히 죽였어요.
아니시면 저 죽이세요.
아니죠. 당신부터 죽여야지. 당신이 어? 임포 터진 임포 임포 임포? 아!
어, 오케이. 한 명 죽이고 갔습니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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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야, 이렇게 사람을 반토막을 낸다.
어?
이거 그 아듀미님이 죽으셨는데.
와.
그 아듀미님이 죽으셨는데.
와. 귀신이 되어 따라다닐 거다.
주, 죽은 위치가 전기 배합실에서 나와서 오른쪽이에요.
그럼 일단 투표를 어떻게 하죠?
그럼 일단 스킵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와, 사람을 죽이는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되게 대담하시네.
노력했어요.
혹한기님.
저 노력했어요.
혹한기님.
저 몇 명을 죽인 거예요.
혹한기님, 저희 둘이 확실해요.
아 근데 저 이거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이거 사보타지 저는 어떻게 사용해요? <laughs>
네?
이거
사보타지 이거 죽으신 분이 계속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되게 힘들어져요.
맞아요.
네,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써야 될 타이밍에 써야지.
저 옷 좀 갈아입을게요.
어, 저도 옷 좀 갈아입을게요.
그 뭐지? 그리고 혹한기님은 저한테 신뢰 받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아, 왜요?
안녕히 계세요. 그냥 그냥 음, 안 되고.
내가 쫓아가야겠다. 내가 쫓아가야지.
음.
나, 나, 나 죽으면 김뚝딱 범인.
아, 나, 나 죽으면 혹한기 무조건. 혹한기 저번에 나 반토막 냈어. 나 뼈만 남겨놓고.
이제, 이제 둘이 팀이 됐으면 좋겠다.
내가 impostor면 가까이 있으면 칼로 찌를 거야. 마이크 끝.
자, 혹한기 벌써 있고.
아, 무서운데. 죽기 싫은데. 전 그냥 미션만 하렵니다. 같이 다니면서 미션만 하는 게 안전하고 좋을 것 같아. 사보타지잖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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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지 마. 저리 가, 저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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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리 가. 왜 맨날 내가 먼저 죽이는 거야, 잠깐.
유민, 유민이야, 유민.
내가 가장 빨리 가야 돼.
오, 깜짝이야. 어, 어, 신이다.
I see, I see.
어디?
아, 이걸 위에서 내려오네, 씨발.
아, 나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이거 위에서 어떻게 내려온 거야, 이거.
어, 임무하고 있었어요. 미션하고 있었어요.
죽이는 거 쉽지 않아요.
투타임 미션을 끝까지 깬, 보, 깬 적을 본 적이 없어.
저는 항상 다 깼어요.
아니, 저는 다 깼죠, 항상 저도.
혹한기 수상해. 시작부터 수상해.
김뚝딱. 내가 김뚝딱 당신만 쳐다보고 있다고.
지금 굉장히 굉장히 다 수상해. 여기서 지금 뭐해 다.
둘 다 죽이고 싶어. 최대한 많이 죽여야 되는데.
마틴 브루스 지금 굉장히 수상하거든요. 도망쳐.
이거 미션하고 있어. 죽여버려 이걸 확? 어? 내가 편집자로서 얼마나 서러운 게 많았는데. 당신 지금 내가 죽여버릴 수 있어. 조심해.
뭐야?
뭐야, 두 분이나 죽었어?
두 명 죽었었네?
어?
뚝딱님이 제가 옆쪽으로 가기 전에 바로 거기 계셨단 말이에요.
예.
여기 채 있는 곳에.
이즈님 진짜 저 할 말 있어요.
어?
아, 근데 진짜로 봤어요 제가.
아, 알겠어, 사랑해 나도.
맞아, 뚝딱님 얘기해봐.
근데 호캉이님을 뭐, 뭐야?
어, 튕겼다.
뭐야? 뭐야, 다 튕겼는데?
나 이거 말해야겠어. 이 나쁜 사람들, 당신들, 당, 당신들 일로 와.
아,
<laughs> 밖으로 따로 나와, 밖으로 따로 나와. 마튼 무조건이라 생각했고 아듀미님 오, 오자마자 느낌 싸 했는데.
점검 맞는 것 같아요.
아, 점검이에요?
아, 그럼 쫑이네요.
아, 아쉽다. 재밌었는데.
뚝딱이랑 침낭 같이 보내주려고 했는데.
아쉽다.
아쉽다.
저녁에 다시 한번 모이도록 합시다. 우리 재밌네요. 롤하러 가야 되겠다. 요네하러 가야지.